박서방, 지금 안 바쁘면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겠나?
네, 장모님, 저는 괜찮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내가 우리 딸한테 들었는데 집 구하는 돈이 많이 부족하다면서 요즘 은행에 대출 알아보러 다닌다던데 괜찮은 거 맞나?
네, 안심하셔도 돼요. 요즘 다 대출받아서 신혼집 구하잖아요? 게다가 신혼부부 대출이라서 이자가 싸서 괜찮아요.
그러지 말고 아직 아이 없을 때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사는 건 어떤가 싶어서. 어차피 내 딸이 쓰던 방에서 같이 지내면 될 거 아닌가? 몇 년 같이 살다가 돈 모으고 나면 그때 분가해서 사는 게 어때?
말씀은 정말 감사한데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패 끼치는 것 같고 저희 힘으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은행에 대출받는 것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이야 너희 두 사람 다 직장 다니고 일을 하니까 괜찮은데 나중에 우리 딸이 임신하고 일을 그만두게 되면 자네 혼자 버는 돈으로 어떻게 생활하겠나? 집도 없이 외벌이로는 먹고 살기 힘들어. 내 생각엔 일단 우리 집에서 몇 년 같이 살면서 집 살 돈 모아서 독립하는 게 나을 것 같네.
장모님, 저 열심히 해서 설이 고생 안 시킬 자신 있습니다. 만약에 임신한다고 해도 요즘 회사 육아휴직 다 쓸 수 있으니까 이 년 후에 다시 일하러 나가면 되고요.
뭐? 내 딸을 끝까지 일 시킬 생각인가? 여자가 애 낳았으면 그때부터는 엄마로 살아야지. 밖으로 나가서 돈 벌어오라고 하면 애는 누가 키워?
요즘은 어린이집도 잘 되어 있고 직장에서도 애엄마들은 스케줄 신경 많이 써줄 거예요. 저도 마음 같아서는 집에서 애 보면서 쉬게 하고 싶은데 맞벌이 안 하면 먹고 살기 힘드니까.
내 딸 하나 먹여 살릴 자신이 없는데 결혼은 어떻게 한다는 건가?
반드시 제가 열심히 해서 호강시켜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쉬운 길이 있는데 왜 자꾸 고집을 부려? 내가 설마 자네를 괴롭히기라도 할까 봐서 그러나?
그게 아니라,
그런 걱정이랑 아예 하지도 말어. 우리 집에 딸만 둘이라서 안 그래도 아들 하나 있었으면 했어. 귀찮게 안 할 테니까 아무 걱정 말고 들어와서 살아. 애 낳기 전까지 편하게 지내면서 돈 모아서 독립하라니까.
아,
자네도 몇 년 우리 딸이랑 만나면서 우리 집안 분위기가 편하다는 건 알고 있잖니? 남자친구랑 여행 간다고 해도 우린 터치 안 하고 각자 인생이니까 각자 즐기며 살자는 입장이야. 우리 집에 들어와서 같이 살아도 한 집에서 산다는 것뿐이지 딸이랑 사위는 알아서 재미있게 살면 돼?
말씀은 정말 감사하지만 한번 설이랑 이야기해보고 생각 좀 더 해보겠습니다.
내가 주변에 아들 있는 친구들을 보면 얼마나 부럽던지. 사위한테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고 편하게 잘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와.
저희 결혼할 때 아내가 원하는 신혼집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세대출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돈이 좀 부족해서 대출을 받아야 하지만 충분히 감당 가능한 액수였고, 그래도 결혼인데 아내와 둘이서 알콩달콩 즐거운 신혼생활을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작도 하기 전에 장모님이 처갓집으로 들어오라 하시더라고요. 자기 딸 고생시키기 싫다는 것이 그 이유였는데 도무지 거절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장모님에 이어 제 아내까지 무조건 처가에서 신혼생활 시작하겠다고 억지를 부려대며 본인들 말을 듣지 않으면 결혼을 하지 않겠다 하더라고요. 울며 겨자 먹기로 시작한 처가살이는 생각보다 더 쉽지 않았습니다. 여보, 우리 올해는 꼭 분가하자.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일단 퇴근하고 집에 오면 이야기해.
장모님이 자꾸 나한테 집안일 미루시잖아. 당신 임신하고 난 뒤로 직장도 바로 그만뒀잖아. 나 혼자 밖에서 돈 벌어오고 퇴근하면 청소, 빨래, 설거지까지 나보고 다 하라고?
우리 엄마가 뭘 얼마나 당신한테 시켰길래 그래? 원래 요즘은 남자 여자 구별 없이 집안일 반반 도와서 해야 하는 거야. 나중에 우리 분가하고 따로 살면 당신이 집안일 많이 도와주라는 의미로 지금부터 하나하나 가르쳐 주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자기는 내가 임신해서 몸도 무겁고 힘든데 꼭 나한테 집안일을 시키고 싶니?
아니, 그렇다는 소리가 아니라 나도 종종 청소기도 돌리고 설거지하는 건 힘들지 않은데 어차피 당신이랑 장모님은 하루 종일 집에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런데 왜 낮에는 아무것도 손 안 대고 내가 퇴근하길 기다렸다가 나한테 다 해달라는 거야? 그리고 밥이라도 제대로 차려주면 몰라. 어떻게 된 게 맨날 밥상에 풀만 올라오냐?
그게 더 몸에 좋은 거야. 저녁에 과식해서 많이 먹어봤자 건강만 해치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낮에는 맨날 백화점에서 비싼 식당 찾아다니고 있냐? 이제 보니 당신이나 장모님이나 똑같아. 청소나 빨래는 그렇다 치는데 적어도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한테 맛있는 음식은 차려놔야 할 거 아니야? 그게 전업주부가 해야 하는 기본이지.
내가 당신 밥 차려주려고 결혼했어? 나 아직 입덧이 다 끝나지도 않아서 음식 냄새 맡는 것도 힘들어. 그렇게 뭐가 먹고 싶으면 밖에서 사 먹고 들어오던가.
입덧한다는 사람이 어제 낮에도 장모님이랑 뷔페 다녀왔잖아. 몸보신 해야 한다면서. 뷔페에 있는 음식들은 입덧이랑 상관없는 거야?
당신 진짜 말 이상하게 하네? 내가 무슨 남의 애를 가진 것도 아니고 당신 애잖아.
그래, 나도 알아, 아는데. 당신이랑 장모님은 진짜 해도 너무한 것 같아. 돈 아낄 수 있다고 해서 처갓집 들어와서 사는 건데. 당신은 임신하고 직장도 바로 그만둬버렸지. 장모님이랑 둘이서 카드는 얼마나 긁고 다니는지.
나는 안 불쌍해? 나도 결혼하자마자 뜻하지 않게 임신하고 몸이 얼마나 힘든데. 돈 이야기는 오히려 당신보다 내가 더 할 말 많을걸? 지금 한 달에 벌어오면 얼마나 벌어온다고 유세야. 맘대로 쓰고 싶어도 쓸 돈도 없어. 돈 쓴다고 타박하고 싶거든. 남들처럼 억대 연봉이라도 받아오고 나서 그러던가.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해? 돈을 얼마 못 버니까 더 아끼고 살아야지. 지난달에도 장모님이랑 둘이서 백화점에서 쓴 돈만 이백만 원이 넘어. 카드값 다 어쩌려고 그래? 평생 장모님 댁에서 살 거야? 돈 모아서 집 안 사?
그리고 솔직히 우리 엄마 집에서 살고 있으면 당신이 용돈도 더 챙겨드리고 효도해야 하는 거 아니야?
너도 우리 집에 해주는 거 아무것도 없으면서 맨날 나한테만 장모님한테 효도하라더라? 지난 설날에도 우리 집에 내려갔다 오겠다고 했더니 장모님이 나 혼자 가라고 하셨잖아. 우리 부모님은 며느리 얼굴 안 보고 싶대.
그때는 내가 임신 초기였고 우리 엄마는 내가 시댁 가면 고생하는 줄 아니까 그렇지.
너 결혼하고 지금까지 우리 집에서 동그랑땡 하나라도 직접 부쳐본 적 있어? 맨날 우리 엄마가 음식 다 해놓잖아. 가서 밥만 먹고 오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 맨날 장모님 앞에서 징징대는데?
나도 나름대로 피곤하거든.
아, 됐다 됐어. 빨리 분가나 하자. 더 이상 처가살이 지긋지긋해서 못하겠다.
그럼 아버님 어머님한테 돈이라도 더 달라고 해보던가. 돈이 있어야 집을 구하지.
심지어 아내뿐만 아니라 장모님까지 제게 닥달이셨죠.
설이한테 분가하자고 했다고.
네, 솔직히 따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내 딸을 얼마나 부려먹으려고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절대 허락 못 해주네. 자네만 불편한 거 아니야. 우리도 자네가 우리 집에 들어온 뒤로 얼마나 눈치 보며 사는 줄 아는가? 편하게 부담 없이 지내면서 돈 모아서 나가라고 했더니 사람이 어째 은혜를 원수로 생각하나?
단칸방에 살더라도 저희끼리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설이도 정신 차리고 더 부지런히 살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칸방에 사는 돈은 하늘에서 공짜로 뚝 떨어지는 줄 알아?
사실 장모님 댁에 있으면서 저희가 공짜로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직접 생활비를 안 드린다 뿐이지 설이가 장모님이랑 같이 다니면서 쓰는 카드값만 한 달에 삼백만 원이 다 되어가요.
원래 집에서 살림하다 보면 다들 그 정도는 쓰는 거야. 여자가 쓰는 돈이 부담되면 남자가 돈을 더 벌어올 생각을 해야지. 우리 바깥 양반도 평생 그렇게 살아왔어.
저는 절대 이렇게는 못 살아요. 분가하거나 정 안 되면 저라도 밖에 나가서 살아야겠습니다.
뭐? 지금 내 딸 버리고 도망이라도 치겠다는 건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한 달 용돈 이십만 원 버티면서 이악 물고 살았어요. 그런데 모아둔 돈은 하나도 없고 정말 눈앞이 캄캄합니다. 이렇게는 더 이상 못 살겠어요. 차라리 제가 나가서 살고 매달 생활비를 설이한테 보내겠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결혼을 했으면 끝까지 책임을 져야지.
설이 먹고 살 수 있게 생활비는 보낼 거고 나중에 아이 태어나면 양육비까지 계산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이상 처가댁에서는 못 살겠어요.
너 이게 무슨 짓이야?
그렇게 저는 회사 근처에 혼자 살 수 있는 방을 하나 구해서 독립했습니다. 집은 좁아졌지만 마음은 훨씬 편해졌네요. 현재 아내에게는 매달 삼십만 원씩 생활비를 보내주고 있고 이혼을 하자고 이야기해놨어요. 이혼하게 된다면 아이 양육비까지 매달 오십만 원 정도씩 보내줄 생각입니다. 아내는 지금 백만 원, 아이가 태어나면 이백만 원을 보내주지 않으면 저를 고소하겠다고 하는데 법대로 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해도 상관없어요. 며칠 전에는 장모가 전화하더니 더 늦기 전에 다시 집으로 들어오던지 아니면 자기 딸 데리고 나가서 살라 하더라고요. 이제 와서 자기 딸이 애딸린 이혼녀가 되게 생겼으니 아니다 싶었나 봐요. 제가 아무리 집 구할 돈이 부족하더라도 처가살이는 하면 안 됐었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결혼은 했고 아이가 생겼으니 도의적인 책임은 끝까지 질 생각인데 딱 거기까지만 할 거고 평소 저런 생각 갖고 사는 사람들과는 다신 상종 안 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